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약의 말씀은 에스겔 39장 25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213쪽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신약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예, 부활의 아침입니다. 또 우리 성가대 들으면서 너무 많이 들으면서 많이 눈물을 흘렸는데도 또 흘릴 눈물이 있는 모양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참 복받았다. 제가 오늘 새벽에 설교 준비를 하다가 영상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다. 영상이라기보다는 좀 사진을 좀 보여드리고 싶다 해서 갑작스럽게 생각이 나서 찍은 사진이 있어 잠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방에서는 동쪽 하늘이 굉장히 맑게 잘 보입니다. 어제까지 미세먼지 많고 또 이런저런 날씨 때문에 좀 오늘 부활 아침 어떻게 될까 걱정을 했는데, 제가 아침에 설교 준비를 거의 마치고 동쪽 하늘을 쳐다봤는데 저렇게 예쁜 태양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교회에 일찍 오신 우리 권사님에게 사진 좀 찍어봐라 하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저렇게 찍었습니다. 너무나도 맑고 또 깨끗한 아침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감사드리고, 또 누구보다도 제일 먼저 저렇게 해 뜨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돼서 참 무척 기쁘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니치 천문대의 시간으로 보면 표준 시간으로 우리 한국 시간은 9시간 먼저 해가 뜹니다. 동경도의 시간을 맞춘 것이긴 하지만, 그래서 일본과 우리 한국은 제일 먼저 아침 해를 쳐다보는 나라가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 해 뜨는 광경을 여러분들에게 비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만 제일 먼저 우리가 보는 게 아니고요, 부활 소식도 제일 먼저 듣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 사람들이 부활 소식을 제일 먼저 듣죠. 2시간 후쯤이면 베이징에 갈 것이고, 2시간 후쯤이면 또 중동 쪽에 갈 것이고, 또 서너 시간 후쯤이면 또 유럽 쪽에 갈 것이고, 또 대서양을 건너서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미국 사람들, 카나다 사람들, 남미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 아침 저 태양을 제일 먼저 저희들이 쳐다보듯이 부활 소식도 우리가 제일 먼저 듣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참 복받았다. 사실은 아산에 400개 교회 가까운 교회가 있는데 저렇게 아름다운 태양을 한눈에 확인해 볼 수 있는 교회는 몇 개 되지 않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교회가 우리 교회다. 여러분, 어느 날 새벽에 제 방에 한번 와 보십시오. 얼마나 아침 해가 밝게 떠오르는지 정말로 감탄스럽습니다. 그래서 찍은 사진입니다. 부활이 온 인류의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가 딱 하나 있습니다. 우리 인류는 정말로 간절히 바라고 꿈꿔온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런데 그것은 상상할 뿐, 또 희망일 뿐, 한 번도 그 상상과 기대치를 이룬 사람은 없었습니다. 곧 부활입니다. 영생입니다. 여러분, 지금이야 100년 가까이 우리가 산다고 하지만 옛날에는 30년, 40년이 인간 평균 수명이었습니다. 30년, 40년 와서 살다가 가는 것이 너무 아쉬웠겠죠. 그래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거의 절대 다수가 부활과 영생을 꿈꿨습니다. 우리나라 왕릉에도 그 왕릉 밑에 굉장히 많은 보물들이 함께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에집트 룩소라고 하는 곳에 가보면 왕릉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나라 왕릉은 초가집 정도예요. 룩소에 있는 왕릉, 옛날 에집트 제국 사람들이 만들었다는 그 룩소에 있는 왕릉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왕들이 특별히 무덤을 세웠던 그런 왕들의 무덤 지역이 있는데요. 사막입니다. 일단은 황제가 되면서부터 시작해서 수십 년 동안 자기 들어갈 무덤을 준비합니다. 그 깊이가 3km, 4km 저 지하에 있어요. 여러분, 피라밋은요, 봉분이 굉장히 큰 왕릉이고요. 룩소에 있는 이 왕릉은요, 봉분이 없는 왕릉입니다. 대신 땅속으로 계속 들어가요. 자기가 왕이 된 직후부터 죽는 날까지 땅굴을 팝니다. 그 땅굴의 깊이가 왕의 수명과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죽은 다음에 그 깊은 땅굴 속에 본인 시신과 함께 굉장히 많은 보물을 가지고 들어가요.
어떤 때는 하인까지 데리고 들어갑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언젠가 나는 부활한다. 부활하는 그날 내 하인과 함께 같이 부활한다. 그 많은 보물들을 내가 간직하여 또 다른 영광을 내가 누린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왕이 되는 그 즉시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왕릉 준비를 합니다. 카이로에 가면 딱 한 사람의 왕릉에서 도굴한, 아니 채출한 그런 보물들이 있습니다. 투탕카문이라고 하는 왕의 묘에서 발견됐다고 그래요. 엄청난 보물이 있어요. 사실은 그렇게 많은 보물들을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왕릉이 준비되고 완전히 안치된 다음 바로 그 다음 날 도굴당합니다. 누가 도굴하느냐? 설계자가 도굴해요. 제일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지금까지 왕릉에서 그런 보물을 발견한 적이 없어요. 왜? 전부 다 도굴했기 때문에. 근데 딱 한 사람, 투탕카문이라고는 왕의 묘는 도굴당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최근에 채취를 해서 카이로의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역대로 많은 사람들이, 아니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특별히 더, 진시 황제도 역시 그래서 부활을 꿈꿨고 영생을 사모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그 상상과 꿈과 기대치와 소망을 이룩해 본 적이 없어요. 오직 딱 한 분, 예수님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값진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온 인류가 이렇게 기쁨으로 맞이하는 것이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시작으로 시작해서 내 이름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부활의 축복과 영생의 은혜를 주신다 약속했습니다. 예수님이 필두가 돼서 시작이 돼서 인류는 부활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들로부터 영생을 하게 됐습니다. 어찌 예수님의 부활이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동안에 상상만 했던 일이, 그동안에 꿈만 꿨던 일이 실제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래서 굉장히 긴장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첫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 미명에. 여러분 따라하십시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러분, 이 말은요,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성경은 한자도 그냥 허투루 읽어서는 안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새벽이 되려는 미명에, 성경은 그렇게 읽으면 은혜가 안 됩니다. 자, 굉장히 긴장감을 갖고 읽어야 돼요. 자, 이 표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났어. 오늘 복음서 기자가 표현한 말에 감정을 조금 이입해서 넣는다고 한다면 그렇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났어요. 똑같은 표현인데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그 새벽에, 뭐 이런 표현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안식일이 지났다. 근데 다 지났어요. 복음서 기자가 이런 표현을 쓴 것은 안식일은 당시 유태인 서민들에게는 죽음이었습니다. 너무 많은 규정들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누가? 종교 지도자들, 부자들이 자신들은 일을 하지 않아도 돼요. 하인들과 서민들과 평민들과 하루 벌어서 하루를 살아야 되는 일당을 의존해 살아가는 절대 다수에게 안식일은 죽음의 날입니다. 내가 오늘 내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밖에서 일을 해서 한 대박에 보리, 한 대박에 쌀, 한 대박에 밀을 지금 가지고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식일 그럴 일자리도 없거니와 규정 때문에 일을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잡혀가요. 죽음입니다. 안식일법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규정들이 있는데 한 가지만 들어볼게요. 안식일에 실 두 바늘 꿰는 것은 일이었습니다. 그거를 어기는 순간 잡혀갑니다. 여러분, 실 무겁습니까? 바늘 무거워요? 그거 드는 것은 일이에요. 안식일에. 그러니 어떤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서민들에게는 안식일은 죽음의 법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살 수가 없어요. 성전 근처에는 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런 많은 규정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들이 지켜야 할 법은 수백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 정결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정결법에 의해서 손을 닦아야 되는데 예수님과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논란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은 손을 닦지 않고 음식을 먹는다고 지적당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 그런데 복잡해요. 손 닦는 것이. 그냥 우리처럼 대야에다 물 해서 이렇게 해서 수건으로 닦는 게 아닙니다.
주전자에다가 오른손을 닦고 두 번째 손을 닦고 세 번째 손을 또 닦고 네 번째 손을 또 닦고 이렇게 또 닦고 그 다음에 왼손 또 닦고. 절차예요, 그게. 그게 안식일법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정결법인데. 그리고 엄지발가락 닦고 둘째 발가락 닦고. 여러분, 어느 세월에 몸을 씻어요? 바쁜 사람들에게는, 방금 지금 새벽에 일을 나가야 되는 사람들에게는 이 법은 죽음의 법입니다. 그래서 복음서 기자가 그렇게 쓴 겁니다. 안식일이 다 지났어. 이제는 해방이야. 이제는 그런 법을 지킬 필요가 없어. 갈릴리에 사는 백성들아 전부 다 내 품으로 와. 이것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배경입니다. 그런데 또 다음 말씀이 있지요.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그 새벽에, 무슨 표현인고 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상황을 그렇게 썼습니다. 죽음의 법을 다 주님께서 해결하신 바로 직후에 우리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 바로 그 새벽 미명에. 이런 표현이에요. 무슨 일입니까? 2절 말씀에 보면 지진이 일어납니다. 천사들이 왕림합니다. 왕림하는 그 천사들의 움직임이 번개 같습니다. 살살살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엄청 바삐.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었던 그 천사들이 때로 하늘에서 내려와서 번개같이 움직이시는 그 장면을 복음서 기자가 목격하고 써놨습니다. 지진이 일어났어요. 이 말은 우리 하나님 한번 움직이시면 세상에 어떤 일도 다 일으키실 만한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여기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 죽은 사람의 부활 정도? 특별히 당신의 아들이 죽었는데 그 아들을 살리는 정도? 여반장입니다. 그냥 손바닥 뒤집는 것보다 사람이 쉬워요. 그러나 인간들이 보기에 그 사건은 너무나도 값진 사건이고 너무나도 놀랄 만한 사건이고 상상 이상의 기대치 이상의, 아니 기대할 수 없었던 일이 현실로 나타난 그 현상이 너무 감사해. 그래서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28장 읽었어요. 바로 앞장 27장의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의 집에 모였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인 다음에 그들이 사형 언도를 했던, 사형 집행의 명령을 내렸던 빌라도 총독의 집에 다 모였다고 돼 있어요. 왜 모였나? 잔치가 벌어진 겁니다. 이제는 그야말로 자신들의 앞길을 가로막았던 그 예수를 죽인 것이 너무 기뻐. 얼마나 기쁘냐. 당시 빌라도가 가장 두려운 것 중에 하나는요, 민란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도 너무 두려웠어요. 예수님 주변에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수없는 사람들이 날마다 따라다녔는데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함이로라. 그들이 예수님을 함부로 처리를 하지 못한 배경입니다. 백성들이 보기에 너무 두려워. 그분을 함부로 처리했다가는 큰일 날 거예요. 이것은 빌라도도 로마 총독 아니라 그보다 더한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통치하는 지역에 난리가 나면 그것은 목 달아나는 일입니다. 빌라도가 가장 두려웠던 이유입니다. 대제사장들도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 그런데 놀랍게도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민란은 고사하고 3년 동안 따라다녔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부 다 도망갔어요. 현장에 아무도 없어요. 민란도 없었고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고, 말씀에 보면 아무 힘을 쓸 수 없는 여인들 둘, 셋, 넷, 그것도 십자가를 쳐다보고 멀리서 울고 있을 뿐이에요. 그 초라한 모습을 목격하는 그 순간 그들에게는 잔치 시간입니다. 오늘 28장 바로 앞절 마지막 절에 보면 그들은 예수의 무덤을 단단히 봉해놓고 임봉했어요. 군사들을 동원해서 철저히 감시했습니다. 그러니 누군들 그 예수님의 시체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잔치가 벌어질 밖에. 이것이 당시 복음서 기자들이 본 예수님이 돌아가신 현장의 모습입니다. 민란도 없었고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고 여인들만 울고 서 있고 잔치가 벌어진 배경이죠. 바로 이것이 당시 현장의 모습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건을 준비하시고 또 일으키시고, 따라하시죠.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건을 준비하시고 일으키시고, 당시 그들은 축제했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부 도망갔는지 모르지만, 십자가 그늘 밑에는 슬피 우는 여인들 두세 사람밖에 없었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폭풍전야였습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는, 그래서 지진이 일어난 것이고, 그래서 천사들이 번개같이 활동을 하기 시작한 것이고, 천사들이 번개같이 활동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다. 이것이 폭풍 전야의 모습. 잔치하는 그들은 몰랐겠지요. 제사장도 몰랐고, 바리새인들도 몰랐고, 총독도 몰랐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와중에서 은밀하게 뭔가를 준비하고 계신다. 오늘 에스겔 선지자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도 똑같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나라가 완전히 망해서 임금과 함께 포로로 잡혀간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실망. 왜? 나라는 망했고 성전은 부서졌고 모든 사람들이 다 끌려갔고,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그발강가에서, 그발강가는 바벨론, 지금으로 말하면 유프라테스 티그리스강 그 주변을 얘기합니다. 전부 다 잡혀가. 본인도 그 그발강가에서 눈물을 흘리고 지금 통곡하고 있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등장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증거한 얘기가 에스겔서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걱정하지 마. 지금은 너네들이 잠시 잠깐 징계를 받고, 그래서 나라가 망하고 쫓겨가 있고, 그래서 포로가 됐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오늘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많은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내가 거룩한 일을 행할 바로 그때에 백성들이 나 여호와가 하나님인 줄을 알 거다. 뭔가를 준비하고 계시다. 이것이 곧 에스겔 선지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뭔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부활을 어떻게 믿지? 이겁니다. 여러분, 부활을 어떻게 믿죠? 잘 안 믿어지지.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세종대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어떻게 믿어? 이성계 씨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어떻게 믿어? 기록이 목격자가 있었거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어떻게 믿어요? 목격자가 있었습니다. 한 여인만이 아니고 많은 여인들이 그 부활의 사건을 목격했고, 그래서 기록으로 남긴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목격자가 있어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겁니다. 여러분, 증조 할아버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아?
기록에 있거든. 호적초본을 떼보면 분명히 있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부활은 목격자가 있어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겁니다. 온 인류에게, 특별히 전쟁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우리 북한 동포들에게까지 이 기쁜 소식이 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영광을 홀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귀하고 복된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사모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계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단비로 축복하시고 넘침으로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이 소식이 많은 사람들에게, 북한의 동포들에게도 또 전쟁의 아픔을 간직한 그 땅에도 임재해 주시옵소서. 천사들 그곳에서 보내셔서 번개같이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소망이 온 천하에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